바쁘신 시간 중에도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양평군 지역 활력을 위해 함께 노력합시다라는 주제로 언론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원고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양평 군민 여러분, 고물가, 소비 감소로 인한 가정경제의 어려움과 지역 부동산 개발 감소로 지역 경제가 전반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을 헤쳐가기 위한 계기를 마련하고자 오늘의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지난해 마무리 추경과 2024년 본예산 편성 과정에서 세입 예산의 감소는 세출 예산의 충분한 배분을 어렵게 했습니다. 도로와 하천 등 SOC와 소규모 시설 개선에 예산을 넉넉히 배분하지 못한 아쉬움이 있었고, 재정의 건전성 유지를 위해서 축제, 보조금, 행사성 예산을 줄이기도 했습니다. 제가 취임사에서 한겨울 외딴 집에서 떨고 있는 독거노인의 아픔은 저의 책임이어야 한다라고 다짐했던 것처럼 지금 경기가 어려운 게 어느 누구의 잘못도 아니지만 양평 군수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존경하는 양평 군민 여러분, 녹록지 않은 여건이지만 지역에 활력을 더하고 지역에 보탬이 되는 일들을 신속히 추진하겠습니다. 먼저 신속한 예산 집행 및 추가 경정 예산을 통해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우리 군 전체 예산 중 신속 집행 대상액인 약 5,102억 원의 예산을 빠르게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어려운 재정 여건이지만 총 366억 원을 제1회 추경 예산으로 확보하여 SOC 확충 55억 원, 경제 활성화 44억 원 등 집중 투자하여 적극적이고 신속한 조치로 지역경제 활력을 도모하겠습니다.
둘째, 양평 통보 인센티브를 현행 6%에서 10%로 상향하겠습니다. 금번 추경에서 11억 원을 증액한 59억 원을 편성하여 지역 주민의 가계 살림에 보탬을 주고 양평군 내의 자금이 지역에서 사용될 수 있도록 하여 소상공인의 소득 증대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셋째로, 우리 기업의 생산품을 우선 구매하여 우리 군에 있는 기업을 보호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추진 시 설계 단계에서부터 계약 심사를 통하여 관내 생산품 여부를 확인하겠으며, 사업부서가 지역 기업을 이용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관내 업체 선정 사유를 확인하여 관내 생산품을 적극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지역 기업 육성을 위해 관내 기업의 열악한 기초시설 및 작업환경 개선 등 안정적인 생산활동을 하도록 지원하여 기업 경쟁력 강화에 힘쓰겠습니다. 넷째로, 문화, 스포츠 마케팅으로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우선 문화예술 공연을 확대하고 전국 규모의 체육대회 유치로 관내 인구를 유인하여 전통시장, 식당, 숙박업, 카페 등의 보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로, 지역 소비 촉진을 위해 공직자들도 동참하겠습니다. 본청을 포함한 농업기술센터, 환경사업소, 수도사업소는 월 1회 직영식당을 추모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공무원 교육 행사는 지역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지역개발이 활기를 되찾을 수 있도록 처리 지연 없는 인허가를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께서도 교육 행사 등을 우리 지역에서 진행하여 지역경제 살리기에 동참합시다. 스스로가 지역경제를 살릴 수 있는 일들을 찾아 실천하여 지역 공동체가 함께 행복해질 수 있는 길을 찾아봅시다. 양평이 활력과 매력이 넘치도록 국민 여러분과 공무원이 함께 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